김민재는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이다. 이탈리아에 도착하자마자 주전 자리를 꿰찼고 그를 의심하던 사람들의 생각을 변화시켰다. 김민재에 대해 회의적이었던 이탈리아의 언론들이 일제히 김민재를 극찬하고 나섰습니다. 나폴리는 지난 9일 엠폴리와의 홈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로 인해 나폴리는 세리에 A 10연승 및 14경기 연속 무패로 1위 자리를 더욱 굳건히 지키게 되었습니다. 시즌 역대급 스타트를 끌은 나폴리는 33년 만에 리그 우승에 도전 중인데요. 우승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경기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김민재의 철벽 수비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엠폴리와의 경기에서 역시 김민재는 상대의 역습을 막았고 상대 공격수들이 페널티 박스 내로 진입하지 못하게 대부분 차단했습니다. 경기 내내 마치 측면 수비수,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왕성하게 뛰었고 그러면서 동료 수비수들이 흔들릴 때면 어김없이 상대 공격수들을 압도하는 빠른 발로 지원에 나섰습니다. 전반 26분 엠폴리의 역습 상황에서 상대 공격수가 드리블 돌파를 할 수 없게 각도를 줄이고 패스 실수를 유도하기도 했으며 4분 후에도 상대 공격수가 빈 공간으로 침투했지만 빠른 속도로 따라잡으며 역습을 무산시켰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풋몹에 따르면 김민재는 패스 성공률 88%, 획득 7회, 걷어내기 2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현지 전문가는 김민재의 기복 없는 경기력을 가장 큰 장점으로 꼽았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충분했습니다. 지난 7월 나폴리에 입단한 김민재는 불과 3개월 사이에 세리에 A 이달의 선수를 수상했고 이탈리아 축구선수협회에서 선정한 10월 최우수 선수로 뽑혔기 때문입니다. 그 말인즉슨 김민재는 이탈리아로 이적한 이후 꾸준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철벽의 역할을 철저히 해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나폴리가 이번 시즌에 치른 20번의 경기에서 19차례 선발로 나와 풀타임을 활약한 김민재는 강철 체력을 바탕으로 기복 없이 꾸준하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 그야말로 나폴리 팀의 핵심임을 입증했습니다. 김민재는 이번 시즌 나폴리를 떠나 첼시의 자리를 잡은 쿨리발리의 대체자로 유명했습니다. 사실 이탈리아에서는 무명 선수에 가까운 김민재였기에 회의적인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시작부터 곧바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고 이제는 그에게서 쿨리발리를 찾는 사람도 없으며 자신을 향한 회의적인 시선 역시 극찬으로 돌려놓았습니다. 그중 이탈리아의 언론인 안토니오 디 제라노는 김민재에 대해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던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는 투토 메르카토 웹을 통해 김민재에 대해 회의적이었지만 이젠 정말 놀라운 선수다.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성장한 선수가 그 이상을 넘어 더 발전 중이다.
나폴리는 세리에 A 강력한 우승 후보다 라고 했으며 또 다른 매체 역시 김민재를 엠폴리전 승리의 주역으로 언급하며 김민재는 항상 적절한 위치에 등장한다. 늘 상대 선수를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패스도 팀 동료의 발밑에 정확하게 전달된다. 심장을 가진 로봇이라고 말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민재는 2018년 러시아 월드컵을 앞두고 부상으로 대표팀에서 낙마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월드컵이 김민재에게는 처음 도전인데요. 자신의 첫 월드컵 출전을 눈앞에 두고 경기력을 절정으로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그의 실력이 오르니 몸값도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데요. 그의 이적료가 무려 1억 유로, 한화 약 1382억 원에 이를 것이라는 의견까지 나왔습니다. 갈치오 나폴리 1926은 이적시장 전문가의 인터뷰 내용을 전했는데요. 만약 제안이 받아들여진다면 김민재는 1억 유로로 이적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현재까지 수비수 역대 최고 이적료는 8,700만 유로, 한화 약 1,202억 원으로 지난 2019년 해리 맥과이어가 레스터시티를 떠나 맨체스터 유니폼을 입을 당시의 기록입니다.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김민재가 가능하다는 1억 유로는 이마저도 훌쩍 넘어서는 큰 금액인 것입니다. 그야말로 김민재는 지금 수비수 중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수들은 몸값이 지금 선수의 실력을 말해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 김민재가 최고라는 것이 이렇게 증명된 셈이기도 하죠. 나폴리는 12일 우디네세와의 홈 경기를 끝으로 리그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김민재 역시 지금처럼만 잘해서 마무리한다면 지금보다 자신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인생 첫 월드컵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수많은 경기로 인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김민재 선수가 부디 마지막 남은 경기까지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